자, 사랑하는 이에게 간주해 볼게요. 처음에 두 마디입니다. 시, 도, 레, 시, 레, 삼, 파, 샵, 파, 미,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자, 처음에 G코드 잡고 육 번 줄 근음과 이 번 줄 멜로디 시, 시, 도, 도 잡고 새끼손가락으로 레, 다시 띄면 시, 레, 남아있는 반박자 삼 번 줄 솔, 삼, 파샵, 파, 이 마이너, 두, 이 마이너, 육 번 줄과 일 번 줄 미, 동시에 육, 삼, 이, 삼, 일, 삼, 이, 삼. 다시요. 시, 도, 레, 시, 레, 삼, 파샵, 파, 미, 삼, 이, 삼. 그 다음 라, 시, 도, 라, 도, 도, 샵, 레, A 마이너 잡고요. 근음 오 번 줄과 삼 번 줄에 라 동시에 튕겨요. 라, 그 다음 일 번 손가락 띄면 시, 그 다음 도, 다시 삼 번 줄에 있는 라, 그 다음에 일 번 플랫 이 번 줄 도, 그 다음 띄고 도샵, 그 다음에 레 하면서 D코드 잡으시고요. 사 번 줄과 멜로디 레를 동시에 튕겨요. 이 번 줄 레, 삼, 이, 삼 한 다음에 삼, 이, 삼. 저는 D add nine에서 어, 일 번 손가락 파샵을 hammering으로 띠용 삼, 이, 삼 이렇게 했어요. 다시 한번 레, 삼, 이, 삼, 띠용 삼, 이, 삼 연결해 볼게요. 라, 시, 도, 라, 도, 도, 샵, 레, 삼, 이, 삼, 띠용 삼, 이, 삼. 그 다음 세 밑에 줄이에요. 시, 도, 레, 시, 도, 레, 새끼손가락 시, 라 이렇게 올라갈 텐데요. C코드 잡고 육 번 줄과 이 번 줄 동시에 시, 도, 레, 시, 도, 레 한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시까지 슬라이딩 했어요. 시, 그 다음에 라, 그 다음에 솔 하면서 다시 C코드 잡고 C코드에서 새끼손가락으로 솔 잡았죠? 솔, 삼, 이, 그 다음에 파샵을 일 번 손가락으로 움직여서 파샵으로 잡았어요. 파. 그 다음에 미는 A 마이너 다시 잡고 오 번 줄 근음과 일 번 줄 미, 삼, 이, 삼. 솔, 파, 미 부분 다시 볼게요. 솔, 삼, 쿵, 파샵, A 마이너.
다시 한번 솔, 삼, 쿵, 파샵, 미, 삼, 이, 삼 연결하면 G코드 잡고 시, 도, 레, 시, 도, 레, 시, 라, 솔. 아, C 코드네요. 솔, 사, 미, 파, 샵, 미, 삼, 미, 삼. 그 다음 자, A 마이너 코드 오 번 프렛 일, 이, 삼 번 줄 라, 솔, 파샵 띄면 미, 파, 솔, 라, 파까지. 다시 한번 라, 솔, 파, 미, 파, 솔, 라, 파. G코드 솔, 둘, 둘, 셋, 엔, 넷, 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줄 해볼게요. 시, 도, 레, 시, 레, 삼, 파, 샵, 파, 미, 둘, 셋, 엔, 넷, 에, 라, 시, 도, 라, 도, 도샵, D코드 둘, 띠용, 삼, 이, 삼, 시, 도, 레, 시, 도, 레, 시, 라, 솔, 쿵, 파샵, 미, 둘, 셋, 넷, 라, 솔, 파샵, 미, 파, 솔, 라, 파, 솔, 둘, 셋, 엔, 넷, 엔.